준혁아, 엄마 허리가 아파서 수술을 해야 한대.
수술이요? 그럼 엄마 집안일은 어떻게 하죠? 병원은 얼마나 계실 건데요?
며느리가 옆에서 말합니다.
어머니, 수술은 잘 받으시고요. 저희가 바빠서 병문안은 못 갈 것 같아요.
시어머니 이정숙님은 며느리의 태도에 화가 나기는커녕 옅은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마치 다가올 무언가를 기다리는 듯이. 지금부터 이정숙님의 기가 막힌 인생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정숙님과 같은 기구한 인생 사연을 여러분들도 함께 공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70년이라는 긴 세월을 살아온 이정숙이라고 합니다. 제 인생은 마치 잘 짜인 한 벌의 옷처럼 보였을 겁니다. 번듯한 대기업 임원으로 정년퇴직한 남편, 그리고 모두의 부러움을 사는 듯한 능력 있는 아들 부부와 손주들. 겉으로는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해 보이는 가정이었습니다. 남편이 정년퇴직을 한 후 저희는 여유로운 노후를 꿈꾸며 아들의 집에 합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아들이 지은 넓은 새 아파트에서 함께 살면 외롭지도 않고 서로 의지하며 좋을 것이라 생각했죠. 처음에는 모든 것이 좋았습니다. 며느리 채원은 저를 살갑게 대해주었고 손주들은 할머니하며 제 품에 안겨 재롱을 부렸습니다. 매일 아침 손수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손주들의 등원을 돕는 일은 제게 큰 기쁨이었습니다. 젊은 시절 남편 뒷바라지와 아들 교육에 온전히 매달리느라 미처 누리지 못했던 가정의 평화를 이제야 맛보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제 삶의 마지막 장이 이렇게 아름답게 채워지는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러나 행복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서서히 균열이 시작되었고 그 균열은 점점 더 깊고 넓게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 채원의 태도가 미묘하게 변하기 시작한 것은 합가한 지 1년이 채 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처음에 살가움은 온데간데없고 저를 향한 시선에는 차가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제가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으면 어머니, 그릇은 그렇게 닦는 게 아니에요. 스크래치 나면 어쩌시려고요? 라며 뒤에서 저를 가르치려 들었고 손주들과 놀아주면 어머니, 애들 버릇 나빠져요. 그렇게 다 받아주면 안 돼요. 라며 제 말에 토를 달기 일쑤였습니다.
처음에는 저를 배려해서 하는 말이라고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며느리의 잔소리는 일상이 되었고 저는 이 집의 손님을 넘어선 그저 불편한 존재가 되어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특히 저를 아프게 했던 것은 남편의 태도였습니다. 젊어서부터 저에게 모든 것을 의지했던 남편은 아들 부부의 눈치를 보며 점점 더 저를 외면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며느리의 서운한 태도에 대해 이야기하면 남편은 그저 여보, 채원이는 젊은 애라 그렇지. 내가 좀 이해해줘. 라며 저를 다독이는 대신 며느리 편을 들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저에게 조심하라고 눈치를 주기도 했습니다. 저는 제가 30년간 헌신했던 이 남자가 맞나 싶어 눈물이 나곤 했습니다. 저는 이 집에서 점점 더 혼자가 되어갔습니다. 새벽부터 일어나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집안 구석구석을 청소하고 손주들의 뒤치다꺼리를 하는 것은 이제 저의 당연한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당연함 속에는 감사 대신 차가운 시선과 무거운 침묵만이 존재했습니다. 저는 점차 이 집에서 마치 고용된 가정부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가정부조차도 정해진 시간과 대우를 받는데 저는 그마저도 없는 존재였습니다. 어느 날 제 허리가 심하게 아파 일어날 수조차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꾸준히 해왔던 고된 집안일과 합가 후 늘어난 가사노동이 결국 제 몸에 무리를 준 것이었습니다. 병원을 찾으니 의사는 제게 허리 디스크가 심해 수술을 해야 한다고 진단했습니다. 저는 충격과 동시에 아들 부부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 했습니다. 준혁아, 엄마 허리가 아파서 수술을 해야 한대. 제 말에 아들은 놀라는 기색 없이 그저 무덤덤하게 수술이요? 그럼 엄마 집안일은 어떻게 하죠? 병원은 얼마나 계실 건데요? 라고 되물었습니다. 제 건강보다 집안일을 먼저 걱정하는 아들의 말에 저는 망치로 머리를 얻어맞은 듯 했습니다. 며느리 채원은 더했습니다. 어머니, 수술은 잘 받으시고요. 저희가 바빠서 병문안은 못 갈 것 같아요. 그리고 당분간 애들 저녁은 알아서 해결해야겠네요. 저를 향한 걱정은 단 한마디도 없었습니다. 수술 당일 저는 홀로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수술실 앞에서 대기하는데 간호사분이 보호자분은 안 오셨어요? 수술 후에는 곁에 누군가 꼭 계셔야 하는데요. 라고 물었습니다. 저는 애써 미소 지으며 네, 바빠서 못 왔어요. 괜찮아요. 라고 대답했지만 제 목소리는 쉬어 있었습니다. 70평생 처음으로 큰 수술을 받는데 혼자라는 사실이 너무나도 서글펐습니다. 옆 병실에서는 온 가족이 모여 할머니를 간호하고 있었습니다. 아들, 며느리, 손주들까지. 수술 전부터 살뜰히 챙기고 수술 후에는 어머니, 괜찮으세요? 많이 아프시죠? 라며 걱정하는 모습에 저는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마취에서 깨어났을 때 텅 빈 병실에 저는 또다시 혼자였습니다. 물 한 모금 떠다 줄 사람도 제 손을 잡아줄 사람도 없었습니다. 하얀 천장을 바라보며 저는 이 세상에 홀로 남겨진 듯한 깊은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퇴원 후 저는 허리 통증을 참고 조심스럽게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자 며느리 채원이 저를 맞이했습니다. 어머니, 수술은 잘 되셨어요? 저희가 너무 바빠서 병문안도 못 갔네요. 그런데 내일부터 집안일은 가능하실까요? 제 몸 상태보다 집안일을 먼저 묻는 며느리의 말에 저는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제가 채원아, 의사 선생님이 한 달은 무리하지 말라고 하셨어. 라고 말하자 며느리는 인상을 찌푸리며 그럼 한 달 동안 저희가 어떻게 해요? 도움이라도 불러야 하나? 돈도 많이 들 텐데. 라고 퉁명스럽게 말했습니다. 저는 제가 이 집에서 그저 무료가사 도우미였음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며칠 후 우연히 아들 부부의 대화를 듣게 되었을 때였습니다. 제가 화장실에 가려다가 거실에서 들려오는 목소리에 발걸음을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보, 어머니 때문에 우리 생활이 너무 제약받는 것 같아. 아들의 목소리였습니다. 이어서 며느리의 말이 들려왔습니다. 맞아요. 친구들도 마음대로 못 부르겠고 우리끼리 외식도 눈치 보이고 그리고 어머니가 자꾸 간섭하시잖아요. 솔직히 어머니 없으면 우리가 훨씬 자유로울 텐데요. 요즘 좋은 요양원 많다던데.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지난 20년간 이 가족을 위해 제 모든 것을 바쳤는데 저는 그들에게 자유를 방해하는 짐이자 요양원에 보낼 존재였던 것입니다.
다리에 힘이 풀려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속 무언가가 뚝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런데 그때 아들의 목소리가 한 번 더 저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아니, 요양원 보낸다고 끝이 아니잖아. 그 집을 팔아야 우리 대출금도 갚고 새 사업 자금도 마련할 수 있는데 어머니가 버티고 있으면 아무것도 못해. 저는 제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습니다. 그들은 저를 요양원에 보내는 것뿐만 아니라 제가 평생 모은 돈으로 장만한 이 집까지 팔아 자신들의 사업 자금으로 쓰려 했던 것입니다. 며느리 채원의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맞아요. 제가 얼마 전에 부동산에 슬쩍 알아봤는데 재건축 예정이라 지금 팔면 시세보다 훨씬 더 받을 수 있대요. 어머니가 계속 버티시면 저희 계획 다 틀어지는 거잖아요. 그들의 대화는 마치 비수처럼 제 가슴에 박혔습니다. 제가 이 집의 소유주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저를 마치 없는 사람 취급하며 집을 팔 계획까지 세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이 세상에 홀로 남겨진 듯한 깊은 외로움을 느꼈던 병실에서의 순간보다 이들의 대화는 저를 더욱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뜨렸습니다. 저는 그들의 탐욕과 배신감에 몸서리쳤습니다. 제 삶의 마지막 희망마저 산산조각 나는 기분이었습니다. 아들 부부의 잔인한 진심을 듣고 난 다음 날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 아들을 불러 말했습니다. 준혁아, 엄마 이번에 친구들과 남해 여행을 가기로 했어. 아들은 예상치 못한 제 말에 놀라는 기색이었습니다. 남해 여행요? 갑자기요? 저는 애써 태연한 척 대답했습니다. 응, 친구들하고 오래전부터 이야기했던 건데 이번에 기회가 돼서 한 달 정도 다녀올 생각이야. 사실 저는 남해로 여행을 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아들 부부가 출근하고 손주들이 등원한 사이 저는 조용히 짐을 쌌습니다. 제 짐은 생각보다 많지 않았습니다. 70년 평생을 살면서도 정작 저를 위한 물건은 별로 없었구나 하는 생각에 씁쓸했습니다. 미리 알아본 부동산 중개인에게 집을 내놓았습니다. 이 집은 제 젊은 시절 남편과 함께 한 푼 두 푼 모아 장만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저 며느리와 아들에게 자유를 주고 싶은 마음뿐이었습니다. 매수자는 젊은 부부였습니다.
그들은 할머니, 이 집에서 행복하게 사셨죠? 저희도 여기서 행복하게 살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애써 미소 지으며 네, 행복하게 사세요. 라고 답했지만 제 마음속에는 알 수 없는 감정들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행복했나? 글쎄요. 분명 행복했던 순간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집에서의 마지막 기억은 고통과 배신감뿐이었습니다. 며칠 후 집 매매 잔금을 치르고 저는 이사 트럭에 몸을 실었습니다. 아들 부부에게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는 제가 친구들과 남해 여행을 떠난 줄로만 알게 할 생각이었습니다. 차가 출발하고 30년 넘게 살아온 집이 점점 멀어지는 것을 보면서 저는 묘한 해방감을 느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그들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에 가슴이 시원했습니다. 차창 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들을 바라보며 저는 다짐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오롯이 저 자신을 위한 삶을 살겠다고, 제 이름 이정숙이라는 세 글자를 걸고 다시 시작하겠다고 말입니다. 울진의 작은 바닷가 마을, 저는 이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창밖으로는 파도 소리가 잔잔하게 들려오고 아침이면 따스한 햇살이 방을 가득 채웁니다. 이제 더 이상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제 마음이 이끄는 대로 하루를 보냅니다. 바닷가를 산책하고 작은 텃밭에서 채소를 가꾸며 이웃 할머니들과 정다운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곳에서는 그저 이정숙이라는 제 이름으로 불리웁니다. 누군가의 엄마도 누군가의 할머니도 아닌 오롯이 저 자신으로 존재합니다. 처음에는 막막하고 두렵기도 했습니다. 70평생을 가족만을 위해 살아온 제가 과연 혼자서 잘 해낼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앞섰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만난 사람들의 따뜻한 시선과 격려 속에서 저는 용기를 얻었습니다. 며칠 전 아들 준혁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집이 팔렸다는 사실을 알고 충격을 받은 듯 했습니다. 그는 제게 죄송하다는 말을 수없이 반복했고 며느리 채원 또한 반성하고 있다며 다시 돌아와 달라고 애원했습니다. 물론 그들의 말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제가 낳은 자식이고 제가 사랑했던 가족이니까요. 하지만 저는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준혁아, 엄마는 이제 엄마의 삶을 살 거야. 너희도 너희의 삶을 살아가렴. 서로의 삶에 간섭하지 않고 각자의 자리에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엄마에게는 가장 큰 효도란다.
이제 저는 압니다. 진정한 행복은 누군가의 희생 위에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오롯이 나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70년이라는 긴 세월을 돌고 돌아 이제야 저는 제 이름 이정숙을 온전히 되찾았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누군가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고 계신가요? 혹은 자신의 삶이 아닌 다른 사람의 삶을 살고 있다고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잠시 멈춰서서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행복한가? 인생은 생각보다 짧습니다. 남을 위해서만 살기에는 너무나도 소중한 시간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 인생의 새로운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용기를 내어보세요. 여러분의 작은 결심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를 응원합니다.